너무 중요한 말이었고 이제 점점 더 중요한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음, 내가 신이야, 신.
실제로 이렇게 다 가지려면 그러니까요.
내 다 가질 수 있다고. 근데
어떻게 해야 다 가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다 가질 수 있는데 뭘 설명을 해야 돼?
음,
당연히 다 가질 수 있는 걸 왜 설명해? 당연한 거 아니야?
좋아요.
네가 네 한계를 짓는 걸 그만 멈춰. 그리고 오늘 그 콩나물국을 맛있게 먹은 놈은 내일 소고기 먹을 수 있지만 그 콩나물국을 짜증을 내면서 내가 이거 먹어야 돼. 나 오늘 꼭 소고기 먹고 싶은데 왜 나는 오늘 소고기를 못 먹고 콩나물국을 먹고 있어 하면서 기분 나빠하는 그 마음 때문이잖아.
아,
즐겁게, 즐겁게. 감사한 거는 당연한 거고 감사한 것도 후, 후천적인 거야.
즐겁게.
감사 감사하는데 감사한 것도 누구한테 받았다는 느낌이잖아. 왜 감사해?
음,
내가 만든 건데. 이 현실이 내가 만든 거잖아.
음, 음.
내가 콩나물국밥 만들게 내가 만들었잖아. 뭘 감사해. 내가 창조한 거라고. 내가 이 콩나물국을.
내가 창조한 거다.
이 콩나물 먹고 있는 현실을 내가 만들었잖아.
음,
내가 만들었는데 그래, 신이 내한테 축복을 준 거는 감사하지.
음,
어, 내 무의식이 나를 이렇게 잘 끌고 가주는 것도 감사하지. 내 무의식이 나를 잘 끌어줬기 때문에 내가 어, 내 마음대로 소고기국도 먹고 벤츠도 타고 티코를 타든 벤츠를 타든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삶이 주어진 거야.
음, 음, 음.
무의식이 감사하지. 그리고 이렇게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 도와주는 선생님들한테 같은 사람들한테 감사하고. 감사하지. 매 순간 감사하지만 콩나물국을 만들, 먹고 있는 거는 네가 만든 네 현실이야.
그래요.
어.
근데 왜 어떤 사람들은
고생한 니한테 감사해. 밥이라도 먹고 있는, 입에 밥 풀대가리라도 넣고 있는 니한테 감사하라고.
음, 그래요. 자, 근데 왜 어떤 사람들은 굳이 이렇게 남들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을 창조하는 걸까요?
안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잖아, 자꾸.
아하.
안 좋은 마음이.
음,
남 거 뺏고 싶은 마음. 저놈 먹는 거 뺏고 싶은 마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를 부러워하는 마음.
아하.
아이고. 모든 게 걸음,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성장하면서 처음부터 걸어 다녔냐, 인간이?
음,
처음에는 기지도 못했잖아.
음, 그렇죠.
뒤집지도 못했어. 뒤집지도 못하던 애가 뒤집기부터 시작해서 가잖아. 뒤집고 나서 기다가 기다가 잡고 서려고 하다가 서잖아.
음, 좋아요.
당연히 남을 먹을 때가 있는 게고 당연히 딛고 탈 때도 있는 거고 다 출발점이라고.
음, 좋아요.
그거를 거부를 하면 못 가지는 거지.
좋아요. 이제 그러면 이런 현실을 바, 네, 좋아요.
즐겨. 감사함보다 더 핵심 포인트는 나는 즐기라고 생각되네. 즐겨.
아, 좋아요.
맛있다는 걸. 그게 가식이 아니고 진정성 있게 즐기는 그날이 정말 네가 크게 성장할 날이야.
음,
현실을 즐겨. 니한테 온 현실이 오늘 비싼 와인 먹고 스테이크 먹고 있어서 즐기는 게 아니야.
음,
떡볶이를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먹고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오늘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라고 생각하고 즐기면서 먹으라고. 참 맛있다고.
음, 좋아요.
즐기는 마음의 핵심 포인트 같네. 어, 어, 즐기는 마음.
그렇군요.
감사함보다 즐기는 마음을 불러들이는 거는, 자, 즐, 감사함은 그냥 은총을 받았다, 뭐, 뭐 했다, 이런 감사한 느낌은 그냥 머무는 느낌이고, 즐기다에서는 단어에서 이미 긍정적이고, 밝고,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하는 느낌이 있잖아.
음.
즐기다, 주도적으로.
아, 아하,
자, 우리가 잘 살려면 핵심 포인트는 주도적이어야 돼. 긍정성을 불러들이는 단어를 써야지.
음, 음,
감사함은 후천적인 느낌이고 나는 즐기라고 생각하네.
음. 좋아요. 너무 좋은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즐기는, 즐기는 말 속에 긍정, 주도적인 거 다 들어가 있어.
아,
내가 진정으로 내가 좋은 거를 찾겠다는 내 땡김, 땡김의 법칙이잖아.
아,
이 선생님한테 물어봐라. 잘 안다, 이 선생님이.
좋아요. 뭔가, 그렇죠.
땡김의 법칙. 음, 음.
뭔가 감사, 수동적인 거라면 즐기는 거는 능동적인 느낌이 있네요.
그렇지. 감사한 거는 받은 거는 수동적인 느낌인데 즐겁다 하면 능동적인 거잖아.
음, 아하, 너무 좋은,
내 인생에서 즐겁다는 느낌을 자꾸 자꾸 잡다 보면, 아이고, 그 이야기하다 보니까 <laughs> 불쌍하네.
어,
얘는 원래 엄청 불쌍하네. 원래 엄청 즐겁고 유쾌하게 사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에 계속 즐거운 걸 못 찾네.
음,
얘가 뭘 해도 안 즐겁네 지금.
바로 그 점입니다.
어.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왔죠. 저는 오늘 여기 메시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꼽자고 하면 바로 이걸 꽂을 거예요. 감사보다 즐거움이 먼저다. 즐거움이 먼저다. 저는 이 메시지를 이, 메, 이, 이 모든 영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찍는 포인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즐거움이 핵심이다. 즐겨야 된다. 왜? 어, 뭐 예전 영상에서 감사에 대한 중요성 너무 많이 말했어요. 그죠? 감사가 얼마나 우리 삶에 큰 마법 같은 기적을 일으키는지. 그런데 감사보다 즐거움이 먼저다. 즐거움이 먼저다. 저는 이게 너무나 중요한 포인트라 생각해요. 뭔가 감사는 내가 어떤 것들을 경험한 것에 대한 수동적으로, 수동적으로 한 느낌이라면 즐거움은 내가 그 차를 능동적으로 즐기는, 주도적으로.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뭐 본질적으로는 감사와 즐거움이 똑같은 거긴 하지만 좀 더 이렇게 그 뉘앙스가 좀 틀리잖아요. 즐거움. 그래서 이게 삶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일까 싶어서 그래요. 어, 특히 이제 콩나물국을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콩나물국을 맛있게 먹는 사람은 어? 나중에 소고기도 먹을 수 있지만, 아이 콩나물국 이렇게 맛없어. 아, 저 사람 저렇게 스테이크도 먹고 고기도 먹고 나 왜 이거밖에 못 먹어. 이런 사람은 이 콩나물국만 봐도 못 먹게 되는 일이 벌어질 거다. 이게 핵심인 겁니다. 자, 이 중간중간에 언뜻 언뜻 네가 신이야, 우리가 신이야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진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신은 막 전지전능하고 생각만 한 모든 것들 다 막 바꿀 수 있고, 어? 이런 게 신이잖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 신이야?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데? 바로 이게 의식의 한계라는 겁니다. 바로 이게 의식의 한계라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어, 그런 말이 있어요. 과거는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고, 미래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다. 네가 오직 바꿀 수 있는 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경험하고 있는 이 현실, 오로지 이 현실 하나만 네가 바꿀 수 있다. 오로지 지금 이 순간 이 현실만이 실존한다. 이 현실, 이 순간만이 실존이고 진짜다. 그리고 이 현실은 너만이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네가 신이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우리가 소위 두려워하는 귀신, 영가, 아니면 무슨 뭐 여러 가지 수호천사, 어? 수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고 이런 존재들은 이 삶에 개입하지 못합니다. 이 삶에 개입하지 못해요. 오로지 물질 세계를 살고 있는 우리 자신만이 이 현실에 개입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선택하는 식으로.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떤 선택하는지는 오로지 나만이 결정하는 겁니다. 물론 그 선택을 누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막 이렇게 누가 설득하고 귀할게 소리 지르고 아니면 막 무섭게 하고 아니면 귀신이 막 이러면서 무섭게도 하고 수호천사가 너 이 길로 가야 돼 길을 알려주고 수많은 유혹과 아니면 지혜와 길을 알려줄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은 내가 하는 거예요. 이 순간 이 자리에 선택을 하는 건 오로지 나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의 선택은. 그 누구도 이 선택은 대신할 수 없어요. 오로지 나만이 이 순간에 이 자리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 밥을 먹을지 밥을 굶을지, 오늘 일을 할지 안 잠깐 쉴지, 어? 오늘 가족들한테 전화를 할지, 아니면 그냥 오늘은 그냥 어, 친구들이랑 놀지. 이 순간의 선택을 오로지 나만이 할 수 있어요. 나만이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나만이 이 현실을 바꿀 수 있고 나만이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건 결국 뭐다? 내가 신이라는 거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는 몰라요. 이 거대한 세상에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내가 뭘 바꿀 수 있겠어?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건 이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러면서 저 잘 나가는 사람들, 많이 가는 사람들, 부자인 사람들, 저런 생각 보고 결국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할 수 있는지를 모르죠. 이걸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그 의식의 한계를 벗어나면 네가 신이 되고 네가 이 세상의 주인이 되는 거다. 네가 바꿀 수 있고 네가 현실을 창조하는 거다. 그런데 그러려면 지금 네 앞에 현실에 떨어진 콩나물국밥이라도 맛있게 먹어야 된다. 이것도 네 선택이라는 거죠. 네가 이걸 맛있게 먹든 버리든 부러워하든 좌절하든 네 선택이라는 거예요. 기왕 내가 콩나물국밥 받았으면 그래, 아이 까짓 거, 에이 오늘 뭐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 에이 맛있네, 그래 맛있네. 이런 마음으로 먹기 시작하면 이제 다음에 더 좋은 것도 먹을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데, 우리는 자꾸 어딘가 봐죠. 아, 저 사람 저렇게 맛있는 고기를 먹구나. 난 이제 고기가 없네. 나한텐 이거밖에 없네. 나는 아무것도 없네. 난 가진 게 없네. 부러워하기 시작하잖아요. 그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그 사람을 부러워하는 결핍의 현실이 계속 창조됩니다. 결핍의 현실이 창조되는 거예요. 이제는 막 옆에는 스포츠카 타고 다니고 옆에는 막 비행기 타고 다니고 근데 나는 자전거도 하나 없고 이런 창조되는 거예요. 왜? 내가 그렇게 그 현실을 선택했으니까. 나는 그런 결핍을 선택했으니까. 그런데 반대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콩나물국을, 야, 생각보다 이거 맛있네. 어, 이것도 이렇게 먹으니까 또 새로운 맛이 나네. 이걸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다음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를 먹을 수 있게 돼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네가 창조해낸 것이고 네가 신이다. 아, 이건 너무 중요한 말인데. <laughs> 이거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좀 더 들으면서 이야기 들어볼게요.